하, 안녕하세요. 기분 안 좋은 냥냥이에요. 그게 사실 주인이 내가 좋아하는 옷이 3개 나왔는데 3개 다 되팔이 해서. 아, 역시 언니밖에 없어. 응.
아따, 오늘 빨리 샌드위치 핸드폰이.
헐, 저 안에 들어가겠어.
뭐야? 너 누구야?
<laughs> 들켜버렸어. <laughs>
넌 누구야?
나로 말고 카드면 라인플레이 냥냥이야.
너가 어떻게?
그게 나는 아침 5시에 나갈 수 있어. 근데 들키면 난 평생 못 나가는 건 물론이고 라인플레이 캐릭터가 밖에 나가면 무섭거든. 무서운 걸 견디고 주인이 괜찮다 하면 나갈 순 있지.
난 괜찮아, 우리 냥냥이.
헐, 대박 고마워 주인. 나 아침 5시에 계속 나갈게. 반겨.
응, 응, 물론이지.
저 실시간 거예요. 안녕.